화창한 궁궐 뜰 안, 듬직한 오라비와 고운 자태의 두 언니. 눈을 한번 깜빡이니 오라비는 간데없고 누이들만 남았다. 눈을 한번 더 깜빡이니 작은 언니도 보이질 않고 큰 언니만 홀로 서 있다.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뜨니 마치 꿈인 양 오누이들은 모두 사라지고 텅 빈 뜰뿐이었다. 돌잔치는 무릇 아이가 한 해를 무탈하게 잘 버텨낸 것을 축하하는 자리외다. 이는 궁궐에서도 다를 바가 없었으니 왕가의 자녀에게도 첫 돌은 귀하고도 귀한 날이었지요. 내가 태어난 것은 천팔백사십사 년 유월 십일, 임금 순조와 순원왕후의 막내딸, 조선의 마지막 공주가 바로 나요. 앞서 이 년 전에도 어머니께서는 대군을 출산하신 바 있었으나 백 일을 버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 들었소. 이미 대군 하나를 잃고 난 후 태어난 막내 공주를 거란 모두가 얼마나 아끼고 또 아꼈을런지 불보듯 뻔한 노릇이지요. 그렇게 무사히 맞이한 첫 돌이었소. 길고 긴 실은 그만큼의 장수를 상징한다 하지요. 그래서인지 그날 나는 비단으로 감싼 티끌 하나 없이 하얗게 짜놓은 실방석 위에 앉아 돌상을 받았다오. 나를 바라보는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듯 오색 실뭉치를 잡아올리니 왕가의 모든 이들이 축원을 해오더이다.
안녕하셔요, 공주애기씨. 강령하시옵소서.
여덟 살이 되던 해 나는 덕온이라는 자호를 받고 정식으로 공주로 책봉되었소. 깃, 끝동, 겨드랑, 고름을 자주색 별색으로 장식한 견마기를 입고 거란을 뛰놀던 날들을 보내며 이르면 열 살, 늦어도 열세 살에 혼례를 치렀을 테지만 내 삶이 그리 평탄히 흘러간 것은 아니라오. 내 나이 아홉이 되었을 땐 하나뿐인 오라비였던 효명세자가 열한 살이 되던 해에는 두 언니가 고작 한 달 차이를 두고 세상을 떠났소. 그 슬픔 탓이었을까? 열셋이 되던 해에 아바마마가 승하하며 삼년상을 치르느라 부마 간택은 하염없이 미뤄져야 했지요.
열여섯이 되어서야 금혼령과 함께 부마간택이 시작되었는데 하나 남은 자식의 혼례가 더 늦어질까 걱정이셨는지 어머니 순원왕후께서는 삼간택을 치른 당일에 부마로 간택된 이에게 봉작을 내렸다지 뭡니까? 혼례일, 그날을 내 어찌 잊을 수 있겠소. 길게 늘어뜨린 원삼이 혹여라도 흙바닥에 끌릴까, 밑단을 밟고 넘어지진 않을까. 상의원에서 정성스레 수복자를 금박으로 아로새겨준 그 원삼이 행여라도 더럽혀지기라도 할까봐 얼마나 가슴을 졸였는지. 분첩과 연지첩으로 곱게 단장을 하고 연지곤지 도장까지 동원하여 얼굴에 홍조를 가려주는 연지곤지를 찍고 나니 그제야 내가 시집을 가는구나 실감이 나더이다. 속으로 혼자만의 인사를 건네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 서방님. 혼례가 끝나고 저동에 있는 내 신혼집으로 가져가는 짐이 얼마나 되었는지 아시오? 어머니께서 친히 글로 적으신 그 목록만도 열여섯 자가 넘는다 하더이다. 각종 옷가지와 살림살이들을 한자 한자 적어나가시던 하나 남은 자식을 궐 밖으로 보내는 그 심정은 오죽하셨겠소. 특히나 그 모양이 장수를 상징하는 자라와 같고 복을 상징하는 주머니를 닮아 이름 붙였다는 자라줌치 노리개는 봉황과 구름 같은 십장생까지 수놓아 홍색 술을 늘어뜨려 장식하였다니 장성하여 시집가는 딸의 여전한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하겠지요. 그 마음을 아로새기며 궁을 나오던 그날이 내 생애 가장 고운 날이 아니었을까 싶으오. 안녕히 계시어요, 어마마마. 혼례를 치르고 하가한 지 칠 년. 그날은 조카님의 계비간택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복중에 태아가 있어 여느 때와 같으면 입고를 하지 않았을 테지만 그날따라 날이 좋기도 하고 하나뿐인 고모 노릇을 하고픈 마음에 고운 당의를 입고 창경궁 통명전에 들어 잔치에 참여했지요. 어릴 적 노닐던 창경궁의 모습을 눈에 오래 담고 있자니 앞서간 오라비와 언니들이 그리운 마음도 생기더이다.
오라버니도 살아 이 모습을 보셨다면 좋았을 텐데. 언니들 생전에 그러했듯 내 신혼집에도 놀러오시고 하면 잔뜩 대접해드렸을 텐데. 그 마음이 과했나 봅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갑자기 앓아누워 사경을 헤매이다 복중 태아를 급히 세상에 내놓아 보았지만 아이는 세상 빛을 보자마자 숨을 거두었고 이내 이 몸도 아이를 따라 세상을 하직하게 되었다오. 안녕, 안녕해. 혼인 후 첫 동짓날, 유난히 춥던 겨울밤 자적당의를 입고 밤하늘을 바라보니 반짝이며 빛을 내는 별 하나하나가 먼저 간 이들로 보이더이다. 내 옷에 수놓아진 수복이 내 명을 더 길게 늘려주지 못했지만 인제 내가 그 동짓밤 보았던 별들 중 하나 되어 형제들과 함께할 터이니 이만하면 충분하지 않은가 하오. 그러니 모두에게 인사를 전해주오. 안녕.